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뚜렷한 족적을 남긴 노무현 대통령의 투쟁 역사를 되짚어보려 합니다. 그의 삶은 인권 변호사 시절부터 민주화 운동, 그리고 대통령 재임 기간에 이르기까지 끊임없는 도전과 헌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1981년 노무현 변호사는 불임 사건을 맡으며 인권 변호사의 길을 걷게 됩니다. 김광일 변호사의 권유로 합류한 무료 변호인단에서 그는 고문 피해자들의 아픔을 목격하고 정의감의 불타 사건 해결에 매진했습니다. 1980년대 초 부산에서 노동, 학원, 인권 관련 사건들을 도맡으며 부산민주시민협의회 창립에도 참여, 노동분과를 맡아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1987년 6월 민주항쟁의 불길이 전국을 휩쓸 때 노무현은 민주헌법쟁취 국민운동본부 부산본부 상임집행위원장으로서 항쟁의 선봉에 섰습니다. 또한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구속된 학생들을 변론하며 광주의 진실을 부산 시민들에게 알리려 노력했습니다. 정치인 노무현은 김영삼 총재의 제의로 통일민주당에 입당, 1988년 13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부산 동구에 당선되며 국회에 입성합니다. 50비리 특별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사회정의를 실현하고자 했으나 1990년 3당 합당에 반대하며 김영삼 총재와 결별, 꼬마 민주당에 입당하여 정치적 소신을 지켰습니다. 1997년 김대중 지지를 선언하며 새정치국민회의에 입당, 김대중 정부에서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하며 행정가로서의 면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대통령 재임 시절에는 국민들과 함께하는 민주주의 더불어 사는 균형 발전, 사회를 국정 목표로 삼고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2007년 평양 정상회담을 추진하는 등 괄목할 만한 업적을 남겼습니다. 2004년 노무현 대통령은 탄핵 소추를 당하는 정치적 시련을 겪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5.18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매년 참석, 5.18 정신을 기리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강조하며 국민들과 소통하려 노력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삶은 때로는 순탄치 않았지만 그는 인권, 민주주의, 그리고 국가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투쟁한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발자취는 한국 현대사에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국 현대사의 두 거목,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특별한 인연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단순한 동지를 넘어 존경과 엇갈리는 시각 속 서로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을 평생 민주화 동지로 여겼고 서거 소식에 내 몸 절반이 무너져 내린 것 같다며 슬픔을 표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또한 김대중 대통령을 유일하게 존경하는 지도자라 칭하며 존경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을 전생의 형제 같다고 회고했습니다. 두 분의 인연은 1997년 대선 노무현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의 새정치 국민회의에 입당하며 깊어졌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 당선을 위해 헌신했고 2002년 대선에서 김대중 정부의 자산과 부채를 승계하겠다는 원칙을 밝히며 국민의 정부 정신을 잇고자 했습니다. 정책적으로도 두 분은 깊은 연관성을 가집니다. 노무현 정부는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을 계승, 남북화해 협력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2007년 남북 정상회담은 두 전직 대통령 관계 회복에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물론 갈등과 비판도 있었습니다. 대북송금 특검은 두 사람 사이에 큰 꼴을 만들었고 김대중 대통령 측근 구속에 김대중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의 배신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두 분은 남북 정상회담의 필요성에 시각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적극 추진을 주장했지만 노무현 대통령은 신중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대중 정부가 화합을 지향한 반면 노무현 정부는 지지 기반 부족으로 국민 증오를 이용해 정치 기반을 만들려 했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두 분은 한국 민주주의 발전에 큰 족적을 남겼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의 국가인권위원회 설립의 깊은 뜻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꼼꼼한 연설문 수정, 노무현 대통령은 토론을 선호했습니다. 이러한 차이에도 두 분은 서로 존중하며 한국 정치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보세요, 동혁이니?
네, 지금 회의 중인데 누구시죠?
응, 지인인데 너 지금 무슨 회의하는 거니?
우리 당 소속이었던 이혜훈 전 의원을 제명하려고요.
아니 갑자기 왜? 니네 당에서 삼선이나 하고 지금 현재도 지역위원장이잖아.
그렇죠. 근데 글쎄 갑자기 민주당 정권에서 장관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어디 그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단칼에 잘라야죠.
아니 얼마 전까지 탄핵 반대 집회에 같이 다니고 그러더니 어떻게 그렇게 하루아침에 쫓아낼 수가 있니? 니네 너무한 거 아니니?
너무 한건 이혜훈 전 의원이죠. 아무리 장관이 하고 싶어도 그렇지. 민주당 밑에서 어떻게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니네는 같은 대한민국 국민 아니니? 민주당에서 좌우 진영을 떠나 니네 당 사람을 인재로 쓴다는 건 좋은 일 아니니?
좋다니요. 우린 끝까지 투쟁할 거예요. 윤호개인 이재명 탄핵.
니네들 진짜 답이 없다. 난 니네들 보면 긴 장마가 생각나.
장마요? 긴장마! 갑자기.
아주 갑갑해.
아, 그렇긴 하네요. 하하.
지금 웃음이 나오니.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그래갖고 지방선거 제대로 치르겠니?
에이, 국민들은 또 다 까먹어요. 보수정당이 우리밖에 더 있겠어요? 대구 경북에서 이기면 되죠 뭐.
진짜 천하태평이구나. 니네들 보면 또 복날의 누렁이 같아.
복날의 누렁이요? 왜요?
너무 불쌍해.
이 사람이 진짜. 당신 누구라고요?
지인이야 지인 끊는다. 전화를 끊고 느꼈다. 국민의 짐. 어서 빨리 사라져야 한다고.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